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 정규 방송을 시작합니다. 가천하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가천방송국입니다. 여러분의 가천방송국에서는 본 대학의 건학이념인 박애를 실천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인간상을 구현하고자 신속 정확한 보도와 논평, 아울러 다채롭고 입체적인 방송 제작으로 진취적인 학풍의 진작과 올바른 대학 문화의 창달, 그리고 정서함양을 도모한다는 지향 아래 호출부호 지비에스 방송 출력 일 점 오 킬로와트로 하루 이 회 오십 분간에 걸친 음향방송과 캠퍼스 전 지역에 펼쳐있는 모니터를 통해 영상방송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참된 방송, 여기는 가천방송국입니다. 지비에스. 미스터리 사건의 진실을 밝혀라 트루 리빌드. 세상에는 미스터리하고 불가사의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그렇지만 이 모든 미스터리한 일들에는 단서가 있을 수밖에 없는 법. 미스터리한 사건 속 단서와 실마리를 찾아 진실을 밝히는 추리라디오 트루 리빌드 지금 시작합니다. 가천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리한 사건 속에서 궁금증을 해결해줄 여러분의 추리탐정 황희준, 황탐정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오늘은 우리의 라디오 트루 리빌드의 마지막 방송날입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께 제가 처음 인사드렸던 날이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여러분들과 추리를 하러 가는 시간이 저희 일주일 삶의 낙이었는데 정말 아쉽네요.
오늘의 퀴즈가 마지막이고 아쉽지만 마지막인 만큼 아쉬운 만큼 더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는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자고요. 펜타곤의 Beautiful Goodbye 듣고 우리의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넌 너무 쉽게 말하지만 언제까지 이건 너만 생각하는 거야. 아니 에. 넌 나를 쉽게 떠나지만 그렇게 밉진 않아. 누구의 잘못도 누구의 바람도 아니었다는 거라니까 말야. 미안해. 거짓말 모든 게 하지마. 진심이었으니까. 이렇게 날 아프게 하지 마요. I know. Never say goodbye. 언제까지라도 여기서 나 기다릴 테니까 제발 Never say goodbye. 떠나야 한다면 아름다운 기억만 남기고서 떠나가줘요. Beautiful goodbye 해주길 바래. Beautiful goodbye Beautiful goodbye 였으면 해. Beautiful goodbye Oh goodbye.
시간 참 야속하지. 내 쪽은 다 긁혔지. 불과 한 방울 정을 떨어뜨렸더니 번져가 희망조차 뒤덮여가 시작과 끝 정반대라.
제발이라는 말 너도 지겹잖아. 근데 나 네 표정이 더 기분 나쁘더라. 그래 그런 것까지 다 참을 수 있으니까 농담이라도 don't say goodbye.
미안해.
하지마 하지마 아니잖아.
이건 내 진심이었으니까 더 이상 날 아프게 하지 말아요. I know. Never say goodbye. 언제까지라도 여기서 나 기다릴 테니까 제발 Never say goodbye. 떠나야 한다면 아름다운 기억만 남기고서 떠나가줘요. 너는 나의 마지막이야. 안녕이라 하지마.
아프고 시려도 녹아오 뒤에도 보이지 않는 곳보다 버틸만한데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오길 바래.
Oh, don't make me cry. 이 스토리의 끝은 영원히 아프게 테니까 제발 So kiss me goodbye. 떠나야 한다면 아름다운 기억만 남기고서 떠나가줘요. Beautiful goodbye 해주길 바래. Beautiful goodbye, Beautiful goodbye 였으면 해. Beautiful goodbye, oh goodbye.
추리에 대해 더 알아가는 시간, 첫 번째 코너 What is 추리? 마지막인 만큼 오늘은 여러분들께 추리에 대해 더 알려드리고 싶어 추리소설의 가장 고전적인 클리셰 중 하나인 밀실 트릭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밀실 트릭은 추리소설이나 영화에서 정말 단골로 등장하는 클리셰인데요. 외부와의 소통과 개입이 모두 불가능하도록 밀폐된 환경을 밀실이라 하여 그 상황에서 살인사건을 발생 가능케 하는 방법, 장치, 서술 방식 등을 밀실 트릭이라고 합니다. 밀실살인의 숨겨진 트릭을 찾는 것은 독자의 집중력과 흥미도를 높여줍니다. 또한 밀실이다 보니 용의자 전원에게 알리바이가 생기므로 보다 미스터리하고 본격적인 분위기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역으로 말하면 밀실살인은 살해 방법이나 수단이 무척 한정되어 있다는 뜻이 되므로 증거를 찾기만 하면 보다 손쉽게 범인을 잡을 수도 있겠죠. 추리소설을 보다 어려워하시는 분들께는 보다 더 쉽게 추리소설에 다가갈 수 있게 만드는 장치일 수도 있겠네요. 세계 최초의 밀실 트릭 중심의 작품을 쓰신 분은 영국의 작가 이즈리얼 쟁월이라고 합니다. 세계 최초 밀실 살인 사건을 파헤치고 싶다면 쟁월 작가의 The Big Bow Mystery를 읽어보세요. 다소 오래되긴 했지만 그만큼 미스터리 역사에 한 획을 그은 작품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네요. 엇, 오늘도 마지막 사건이 들어왔는데요. 바로 유명 비제이 살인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마지막 사건 추리하러 가볼까요? 자, 그럼 오늘의 두 번째 코너 사건 브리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 인터넷 방송 여자 비제이인 이십사 세 임현지 씨가 살해되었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오후 열 시에 임현지 씨의 방송을 보려고 파프리카 티비에 들어온 시청자들은 피범벅이 된 임현지 씨의 모습을 보고 놀라고 말았죠. 수사 중 임현지 씨에게 발견된 단서로는 현관에 도어락이 있으며 노란색 비타민 알약이 담겨진 비타민 두 통이 있었고 비타민 두 개 모두 매일 오후 여섯 시 먹기라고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매일 오후에 먹는 감기약, 매일 오후 여섯 시에 먹는 영양제, 매일 오후 아홉 시에 먹는 영양제가 각각 한 통씩 있었고 사체 부검 결과 하얀색 수면제를 먹은 흔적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칼에 찔린 상처가 목에 있었다고 합니다. 인플루언서이기도 했던 그녀가 게시물을 올린 마지막 시간은 살해당한 날 오후 일곱 시였다고 합니다. 수사를 하며 임현지 씨를 살해한 범인으로 의심되는 용의자는 다섯 명으로 좁혀졌습니다. 첫 번째 용의자는 이십육 세 여자 한미인 씨로 임현지 씨와 파프리카 티비 랭킹 일, 이 위를 다투는 비제이입니다. 한때 임현지 씨와 친하게 지냈지만 현재는 임현지 씨의 인기에 밀려 시청자와 수입이 줄어들고 생계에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한미인 씨는 임현지 씨의 집에서 합동방송을 자주 했다고 하며 한미인 씨의 폰을 조사한 결과 임현지 씨에게 난 비타민을 안 먹으니까 너에게 줄게 라고 보낸 문자가 발견되었습니다. 두 번째 용의자는 이십사 세 여자 윤베프 씨로 임현지 씨의 친한 친구였지만 임현지 씨가 유명해지면서 윤베프 씨를 무시하고 다녔고 방송에서 실수로 윤베프 씨의 신상 정보를 누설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윤베프 씨는 평소 임현지 씨의 집에 자주 놀러왔으며 감기약을 산 처방전이 발견되었습니다. 세 번째 용의자는 임현지 씨의 남자친구 이십오 세 강남찬 씨입니다. 임현지 씨와 평소 남자 시청자들 문제로 자주 싸웠다고 합니다. 강남친 씨에게는 이틀 전 매일 오후 아홉 시에 먹는 영양제를 산 영수증이 발견되었으며 임현지 씨와 사귄 지는 일주일밖에 안 됐고 임현지 씨 집에 자주 놀러왔다고 합니다. 네 번째 용의자는 삼십이 세 남자 김재벌 씨로 임현지 씨에게 수천만 원의 후원금과 선물을 줬던 임현지 씨 방송의 열혈 시청자입니다. 삼 일 전 시종일관 본인은 남자친구가 없다고 말하던 임현지 씨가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고 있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김재벌 씨에게는 이 주일 전에 매일 오후 일곱 시에 먹는 영양제를 산 영수증이 발견되었고 임현지 씨 집 앞에 소형 카메라를 설치해 놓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용의자는 파프리카티비 사장인 사십 세 여자 정사장 씨입니다. 최근 임현지 씨와 수익 배분 문제로 자주 다투었다고 합니다. 특이사항은 정사장 씨는 얼마 전 파프리카티비 사이트 내 탑 열 명의 비제이들에게 과연 임현지 씨를 살해한 범인은 누구일지 스텔라의 Ashes 듣고 범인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Now that I got a taste, I think that I'd suffocate for every second that you aren't by my side. But now I'm stuck at the gate of Lucifer's estate. I fell in love with a girl I met in hell. Thinking about all the things, the way you pull my strings. I love the way you turn me on. I ain't Hades, but I'm the king. I'd do anything so that I could take you home. She drove me, drove me craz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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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ng around the rosy, pocket full of posy. I'ma fucking blow all the ashes down. Ring around the rosy, pocket full of posy. I'ma fucking go crazy for you now. Ring around the rosy, pocket full of posy. I'ma fucking blow all the ashes down. Ring around the rosy, pocket full of posy. I'ma fucking go crazy for you now. Now that I got a taste, I'm gonna hallucinate. I think that I am tripping off your love. I started playing your games, you got me in a checkmate. Now you are the queen and I'm the pawn. Thinking about all the things, the way you pull my strings. I love the way you turn me on. You're the queen, so let me be a king. I do anything so that we could rule the world. She drove me, drove me craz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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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ng around the rosy, pocket full of posy. I'ma fucking blow all the ashes down. Ring around the rosy, pocket full of posy. I'ma fucking go crazy for you now. Ring around the rosy, pocket full of posy. I'ma fucking blow all the ashes down. Ring around the rosy, pocket full of posy. I'ma Go crazy for you now. Go crazy for you now. Blow all the
세 번째 코너 범인을 밝혀라 시간입니다. 임현지 씨를 죽인 범인은 누구였을까요? 범인은 바로 윤베프 씨입니다. 그 단서는 첫째, 범인은 현관에 도어락이 있으므로 비밀번호를 알아야 하죠. 때문에 집에 자주 왔던 한미인, 윤베프, 강남친 씨, 그리고 집 앞에 카메라를 설치해 놓았던 김재벌 씨만이 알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임현지 씨에게 하얀 수면제를 먹은 흔적이 발견되었으니 범인은 임현지 씨가 하얀 수면제를 먹게 해야 합니다. 따라서 노란색 알약이 있는 비타민을 준 정사장 씨와 한미희 씨는 용의선상에서 제외됩니다. 셋째로 오후 일곱 시까지만 활동했으므로 그 전에 수면제를 먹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매일 오후 아홉 시에 먹는 영양제를 준 강남친 씨 또한 용의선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렇다면 용의자 다섯 명 중 세 명을 제외한 김재벌, 윤베프 씨가 남았는데요. 김재벌 씨는 이 주일 전에 영양제를 샀습니다. 김재벌 씨가 살해 동기가 있다면 임현지 씨가 남자친구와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분노해서일 텐데 임현지 씨는 남자친구를 일주일 전에 사귀었죠. 따라서 김재벌 씨도 용의선상에서 제외되며 남은 사람인 한 명, 윤베프 씨가 범인이 되는 거랍니다. 어느덧 마지막 코너인 재미있게 보는 심리 테스트 시간이 다가왔네요. 오늘은 나의 일처리 스타일과 관련된 성격 테스트를 가져와 봤어요. 이 문제는 여러분이라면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실지 선택해주면 되는 문제랍니다. 여러분은 미술관에서 미술 작품을 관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관람 도중 고가의 도자기가 쨍그랑 하고 깨져버렸죠. 하필이면 깨져버린 도자기가 여러분의 근처에 있어 도자기라 미술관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여러분이 범인이냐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나요? 첫째, 이러다가 나한테 물어내라고 하면 어떡하지? 둘째, 난 잘못이 없어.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셋째, 미술관이 허술하게 방치한 책임이 있는 거야.
다 고르셨나요? 다 고르셨으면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러다가 나한테 물어내라고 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완벽주의자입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마음에 들어야만 일을 마치는 끈기와 인내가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작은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치밀함을 보이고 계획을 세워 신중히 임하기 때문에 일에 대한 성공률은 높지만 일을 마무리 짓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난 잘못이 없어, 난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단번에 결정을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목표한 일을 시작하기까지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이는 신중하게 대처하려는 자세이기 때문에 막상 일을 시작하면 남다른 열정으로 성공을 이끌어내며 높은 성공률을 보이기도 합니다. 적극성을 기른다면 뛰어난 실력을 발휘할 것 같네요. 마지막 세 번째, 미술관이 허술하게 방치한 책임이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생각보다 행동이 먼저 앞서는 행동파라고 합니다. 성격이 급한 편이어서 마음먹은 것이 있으면 과정보다 결과에 비중을 두는 성향이 있습니다. 해야 하는 일이라면 적극적으로 움직이지만 꼼꼼하게 계획을 세우는 일이 없기 때문에 실패하는 일도 많다고 합니다. 좀 더 꼼꼼하게 계획을 세워보는 습관을 가질 필요가 있겠네요. 오늘의 성격 테스트도 맞아 떨어지셨나요? 그럼 엔시티 드림의 북극성 들으며 마지막 라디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변해가는 계절들을 막아줄 거란 그런 말로 너를 붙잡을 순 없지만 많은 계절을 마주칠 너에게 이 마음 하나를 비춰주려 해. 떠나는 걸음이 마음이 흐려지지 않게. So please don't cry. 약속할 테니. 유난히 짙고 긴 밤 견디던 어느 날 눈물을 참지 못해 문득 고개를 들면 반짝이는 별을 따라 다시 돌아올 길을 찾을 거야. It's never goodbye.
네가 지금 가야 하는 길이 나와 엇갈릴 수도 있어. 항상 같은 방향을 걸을 수 없단 걸. I know, I know, I know.
I know.
함께 가는 방법을 찾을 수 없다면 너를 멀리서 늘 비춰줄 거야.
난 그대로야 여전해 like a photo. 시간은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 이거 듣고 기억들을 간지럽혀. I see you 눈을 감아도 you know that's not normal. For you I'm not normal.
잠시 놓쳐도 단번에 찾을 수 있게 그 자리에서 기다릴게. 우린 it's never goodbye. 다시 돌고 돌아 어둠 속에서 내가 너를 알아보듯 언젠가 find me please.
멈춰서 내 맘이 다시 달려가지 않게. So please don't cry. 약속할 테니. 유난히 짙고 긴 밤 견디던 어느 날 눈물을 참지 못해 문득 고개를 들면 반짝이는 별을 따라 다시 돌아올 길을 찾을 거야. It's never goodbye. 언젠가 나에게 돌아오는 날 한 걸음에 널 마중 갈게. You are, you are, you and I 항상 함께일 거야. 그때는 유난히 짙고 긴 밤 견디던 어느 날 눈물을 참지 못해 문득 고개를 들면 반짝이는 별을 따라 다시 돌아올 길을 찾을 거야. It's never goodbye.
You never say goodbye. 같은 시간 같은 자리 같은 공간 속 밝혀져 어둠 속 starlight. 너로 인해 나의 하나뿐인 별자리가 완성되어 가길 바래.
오늘은 추리 장르를 접하며 도움이 될 만한 가장 고전적인 클리셰, 밀실 트릭과 유명 비제이 살인사건 추리, 심리 테스트까지 해보았어요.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 세상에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는 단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풀기 어려운 문제라도 조금씩 단서의 실마리를 찾아가면 진실은 밝혀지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앞에 어떠한 벽이 생기고 풍랑이 다가와도 지금까지 트루리빌드의 청취자 여러분이라면 이 추리탐정의 제자답게 씩씩하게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당장 거짓에 가려진 진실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포기하진 말아주세요. 포기하지 않는 진실이 때론 이 세상을 바꾸기도 하거든요.
두 달여간 시간 동안 추리를 통해 진실을 밝힐 시간을 가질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여러분과 함께했던 이 시간을 기억해 주시길 바라며 여러분의 황탐정이었던 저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진실을 밝히는 트루 리빌드는 마지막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제작 연출 성다정, 기주 고주희, 진행의 저는 영원한 황탐정 황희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 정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